구월 구일 월요일 청소년 매일 성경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열왕기하 사 장 삼십팔 절로 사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엘리사를 통해 베푸신 여덟 가지 기적 중 네 번째와 다섯 번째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엘리사가 길갈이라는 곳으로 갔습니다. 그곳은 가뭄이 들었고 사람들은 먹을 것이 없어서 힘들어했습니다. 그래서 엘리사는 큰 솥에 국을 끓이라고 말합니다. 그냥 물만 끓일 수 없어서 한 사람이 나물이라도 캐러 숲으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호박을 발견을 하죠. 잔뜩 가져와서 손질하고 썰어서 끓고 있는 물에 집어넣고 끓이게 되어 호박국을 만듭니다. 사람들이 완성된 이 호박국을 먹는데 사실 그 호박에는 독이 들어있었습니다. 그동안 굶어서 배고픈 사람들은 기대가 컸던 만큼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러자 엘리사는 밀가루를 가지고 오라고 하고 국에 넣으라고 합니다. 과거 소금으로 여리고에 있는 물을 깨끗하게 만든 것처럼 이번에도 독이 든 호박국을 깨끗하게 만들어서 굶주림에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배부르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이 엘리사를 찾아왔는데 스무 개의 보리빵과 곡식 한 자루를 가져옵니다. 엘리사는 보리빵 스무 개와 곡식 한 자루를 백 명 정도 되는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라고 합니다. 제자들은 불가능할 것이라고 말하지만 엘리사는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이 먹고도 남을 것이라고 말씀하셨다며 나눠주라고 하죠. 엘리사가 말한 대로 백 명의 사람들이 배불리 먹고도 남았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어떤 사건이 떠오르시나요? 오병이어, 예수님이 베푸신 오병이어가 떠오르지 않나요? 마태복음을 보면 백성들에게 생명을 베푼 오병이어 사건은 백성들의 생명을 빼앗은 헤롯의 이야기와 함께 붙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백성들이 의지한 바알은 풍요와 다산을 상징하였지만 굶고 있었습니다. 엘리사는 하나님이 아닌 바알을 의지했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열왕기 사 장은 엘리사를 통해 베푸신 여덟 가지 기적 중 다섯 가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힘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일용할 양식을 베푸시는 분이죠. 우리는 나에게 있는 것을 기꺼이 내어줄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아닌 것에서 부족함을 채우려 한다면 길갈의 사람들처럼 잘못된 길을 걷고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 고통을 겪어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나에게 있는 것을 나만을 위해서 쓴다면 누군가는 어려움에서 나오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고 싶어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필요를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그런데 남고 넘치도록 주신 이유는 바로 앞으로 미래도 책임져 주실 것임을 알게 해주시기 위한 것이죠. 새롭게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인 오늘, 어쩌면 우리를 넘어지게 할 문제를 붙잡고 있지 않은지 점검해 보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우리의 필요를 온전하게 채워주실 하나님께 반드시 나아가 보시는 청소년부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